트럼프 대통령이 내일 중대 발표를 예고하면서 전 세계가 긴장하고 있습니다. 미국은 최근 베네수엘라 영공 폐쇄를 선언하고 국방안보팀을 소집했어요. 일부에선 군사행동 선언이 나올 수 있다는 관측도 있습니다. 한편 미국 중앙은행인 연준 의장을 곧 교체할 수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. 금리 정책과 달러 가치가 크게 흔들릴 수 있어요. 무역, 제재, 에너지 원유 정책 등도 거론됩니다. 특히 베네수엘라 문제까지 겹치면 글로벌 원자재와 원유 시장도 동요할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정치, 금융, 국제 모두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발표 가능성에 투자자들 사이에선 공포와 기대가 뒤섞여 있습니다. 만약 군사나 제재, 금리 충격이 동시에 오면 주식, 환율, 원자재 모두가 흔들릴 수 있어요. 지금은 안정 분산 투자, 유동성 확보가 중요한 시점입니다. 반대로 긍정적 발표, 예를 들어 무역 완화, 금리 인하, 지정학 리스크 완화가 나온다면 큰 반등의 기회도 생깁니다. 내일 발표 반드시 주목하세요.